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잠언 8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으면서 묵상하시죠. 지혜가 부르고 있지 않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고 있지 않느냐? 지혜가 길가의 높은 곳 그리고 내 거리에 자리를 잡고 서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지혜가 지금 길가의 높은 곳, 내 거리에 자리를 잡고서 이 공적인 자리에서 대단히 공적인 언어로 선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마을 어귀 성문 곁 그리고 여러 출입문 이런 모든 곳들이 이제 어떤 통치자들이 앉게 되는 그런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혜는 마을 어귀 성문 곁과 여러 출입문 앞에서 이 통치자의 모습으로서 공공의 어떤 장소에서 지금 자신의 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부른다. 내가 너희 모두에게 소리를 높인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이 숨겨진 그런 언어들이 아니라 공개된 언어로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우리가 어제 7장 마지막에 등장하는 음녀 같은 경우에는 이 음행하는 여자는 몰래 숨어서 자기의 집 문 앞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음녀도 마찬가지로 이 길거리 또 광장 이런 곳으로 왔다 갔다 하지만 결국에는 이 골목에서 그 집에 들어가기 위한 그 길목에서 숨어 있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자신의 가르침을 가르치게 되거든요. 그러나 진짜 지혜는 이 공공의 장소에서 공적인 통치자로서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어수룩한 사람들아, 너희는 내 명철을 배워라. 미련한 사람들아, 너희는 내 지혜를 배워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너희는 들어라. 나는 옳은 말만 하고 내 입술은 바른 말만 한다. 내 입은 진실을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싫어한다. 내가 하는 모든 말은 의로운 것뿐이고 거기에는 비뚤어지거나 그릇된 것이 없다 라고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총명이 있는 사람은 이 모든 말을 옳게 여기고 지식이 있는 사람은 이 모든 말을 바르게 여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는 은을 받기보다 내 훈계를 받고 금을 선택하기보다 지식을 선택해라 라고 그렇게 조언합니다. 이 지혜는 진주보다 좋은 것이고 내가 갖고 싶어하는 그 어떤 것도 이것과 비교할 수 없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제는 지혜가 자신 스스로를 이야기하는 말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고 지식과 분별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가 이제 핵심이 되겠죠. 주님을 경외하는 것, 이것이 이제 지혜의 근본이 되는데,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악을 미워하는 것이고 교만과 오만, 악한 행실과 거짓된 입을 미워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게는 지략과 건전한 지혜가 있고 명철과 능력이 있다. 내 도움으로 왕들이 통치하고 고관들도 올바른 법령을 내린다. 내 도움으로 지도자들이 바르게 다스리고 고관들 곧 공의로 재판하는 자들도 올바른 판결을 내린다. 아까 지혜가 공공의 장소에서 지금 판결의 장소에서 지금 자신의 가르침을 펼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이 왕들과 고관들, 지도자들, 고관들이 올바른 판결을 내리기 위해서 이 지혜의 도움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고 나를 간절히 찾는 사람을 만나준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부귀와 영화도 내게 있고 든든한 재물과 의도 내게 있다. 내가 맺어주는 열매는 금이나 순금보다도 좋은 것이고 내가 거두어주는 소출은 순은보다도 좋은 것이다. 나는 의로운 길을 걷고 공의로운 길 한가운데를 걷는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재물을 주어서 그의 금고가 가득 차게 하여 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를 가지면 곧 모든 것을 다 갖게 되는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이 지혜를 소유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인생인가. 그리고 이 지혜가 바로 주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오는 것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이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이 지식의 근본, 지혜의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라는 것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 짧게 읽어봤는데요. 오늘 우리가 이 지혜를 이제 생각할 때에 이 지혜의 여인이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지혜 여인은 아까 어제 함께 나눴던 이 음행하는 이방 여인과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 그러니까 공적인 자리에서 지금 가르칠 때에 이 말을 듣는 사람들은 누구냐 하면 지도자들과 고관들이고 왕들이 통치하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혜가 결국에는 세상을 통치하는 가장 올바른 지침들을 제시하고 있고, 그리고 세상이 움직여가는 올바른 방식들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지혜는 세상이 이루어져 가는 어떤 세상의 운영 원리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이 운영의 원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이루어져야 복된 삶을, 그리고 이 세상이 제대로 된 움직임을 이루어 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음녀는 파괴적인 것으로 세상을 또 삶을 파괴적으로 만들게 되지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참된 지혜에 따라 삶을 구성해 나가면 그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에 따라서 주님을 경외하는 그 삶을 살아갈 때 모든 것을 갖게 되는, 내가 가지고 싶어하는 그 어떤 것과 이것이 비교될 수 없는 그 모든 것을 제시하게 되는, 제공하게 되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된다는 거죠. 여기에 내가 맺어주는 열매는 금이나 순금보다 좋고 내가 거두어주는 소출은 순은보다도 좋고 이 공의의 길 한가운데를 걷게 되고 재물을 주고 그의 금고가 가득 차게 되는 이 모든 것들이 이 창조의 원리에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제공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할 때에 나머지 모든 것들을 내가 책임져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라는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통치 원리이고, 하나님의 통치 원리에 따라, 그리고 이 통치 원리라는 것이 결국에는 여호와 경외, 그리고 참된 지혜의 삶이 될 것이고, 이 여호와 경외를 참되게 살아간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이 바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 될 것이고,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 이 십자가의 도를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나머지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건 뭐냐면, 이 나 지혜로 표현하는 이 지혜 여인의 정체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미리 보여주고 있는 그런 표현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에서 어떤 지혜라고 하는 게 우리의 똑똑한 그런 지혜로움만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이 본문을 굉장히 편협하게 읽게 되는 것이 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읽어오듯이 예수 그리스도로 이 지혜를 치환해서 읽을 때에 적절한 이 묵상의 포인트를 우리가 찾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단지 구약적인 입장에서만 멈추지 말고 우리 신약의 입장에서 이 지혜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결시키면서 그 어떤 것보다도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얻을 때에 나머지의 것들을 다 책임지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바꾸어 읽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 금이나 순보다 더 나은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 그 어떤 재물, 우리가 바라는 그 어떤 것들보다도 더 소중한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맺어주시는 열매는 금이나 순금보다도 낫고 순은보다도 낫고 공의의 길 가운데로 걸어가게 하시고 의로운 길로 걸어가게 하시고 재물을 우리에게 주시며 그 금고가 가득 차게 해주실 거다라고 하는 이 약속을 우리가 붙잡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이 재물과 금고가 가득 차게 된다는 것이 단순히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재물과 금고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에 저 영원한 천국에서 우리에게 면류관을 씌워주시며 우리에게 보상하시는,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 엄청난 부귀와 영화들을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확인을 하게 되잖아요. 수많은 보석들과 그리고 금이 깔려져 있는 그런 길들을 우리가 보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얻게 되는 것은 이 세상 가운데에서 얻게 되는 재물과 금고가 가득 차게 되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저 영원한 생명과 저 영원한 천국을 우리의 것으로, 하나님 나라를 우리의 소유로 삼을 수 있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오늘 이 본문이 단지 지혜로운 사람이 돈을 많이 벌게 된다, 지혜로운 사람이 이 땅에서 잘 살게 된다의 차원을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사람이 저 영원한 가치를 가진 것들을 모두 다 소유하게 된다라고 하는 더 넓은 의미의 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참된 지혜를 얻게 되어서 이 영원한 것들을 소유하게 되는 참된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 참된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참되게 소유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복된 길인지 우리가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을 구하는 것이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며 그 하나님 경외를 살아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에 예수를 따라갈 때 나머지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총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주님 따라가기를 그렇게 선언하고 몸부림치고 그렇게 살아낼 때에 주님 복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